자, 양수 A와 1차 함수 fx에 대하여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gx가 이렇게 정의가 됐다는 얘기네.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했고요. 일단은 g2가 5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함수 gx는 뭐를 갖지 않는다고 얘들아?
극값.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 그치? 그러면 자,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게 이제 우리한테는 무슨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까? G prime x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극값이 어디서 극값을 갖지?
1차, 1차.
1차에서?
네?
극값이 어디서 가죠? 극값이? 도함수 입장에서 봤을 때 변화, 부호가 바뀌면은 극값을 갖지.
네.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치?
네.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극소가 되는 거지. 내려오면 뭐가 되는 거야?
네.
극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극값이라는 거는 도함수의 변화가 뭐 하는 거야?
생기는
생기면 거기서 갖는 거야. 결론적으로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말은 이렇게 변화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안 된다라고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쌤, 양수는
그러면 자, 그런데 g prime x가 뭐냐면 이제 뭐 얘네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 뭘로 바뀌어서 나오면 되는 거야? X로 바뀌어서 나오면 되는 거죠.
네.
네.
X로 적분에 미분했으니까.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 하시면 되고요. 이 친구는 자, 절대값하고 fx 절대값 마이너스 a. 자, 이게 바로 g prime x가 되는 거야. 우리가 아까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는 말은 얘가 뭐가 없다고? 부호 변화가 없다라고 했잖아요.
없다.
근데 부호 변화가 이미 여기서 몇 군데가 생겨? 두 군데가 생기겠지.
네.
어디서 두 군데가 생깁니까? 풀마 2에서 생기겠죠.
2. 네.
그쵸? 그래서 지금 얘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가 일단 생겨. 자, 이 친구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2, 얘가 2 이렇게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는 풀, 마, 풀 이렇게 변화가 생겼거든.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가 얘하고 곱하기 하는 과정에서 부호 변화가 생기게 하면 뭐 하는 거야? 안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이 fx라는 친구가 뭐냐라고 봤더니 몇 차 함수야?
1차.
1차 함수야. 1차 함수고, 자, 여기 있는 절대값은 얘들아 무슨 함수니? 다 알다시피 V자 함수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이렇게 생긴 함수야. 이렇게 이렇게. 맞죠?
네.
근데 얘가 a만큼, a는 뭐라 그랬어? 양수.
네.
A만큼 뭐 한 거니?
네.
평행
내려온 거야. 그쵸? 내려와서 얘가 지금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뭐 이렇게 내려왔다고 생각해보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되겠어요?
예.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이. 여기는 이 점하고 여기는 이 점이 뭐가 됐으면 좋겠어, 그냥. 느낌적으로?
마이.
그쵸? 그러면 되는 거야.
예.
원래 수학은 그렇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돼요. 자, 왜 그러냐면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2라면 자, 여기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 얘는 양수야, 음수야?
네. 네. 음수.
양수.
왜요?
위에 있잖아.
아. <laughs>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보다 작은 쪽 뭐야?
양수.
양수. 그냥 양수 양수 곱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
영.
자, 곱하기잖아, 그치?
네.
양수가 되는 거야.
네.
이해되겠어?
네.
자, 얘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음수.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음수.
그럼 당연히 음수 음수 곱하면 뭐가 돼?
양수.
양수 되는 거죠.
와우.
그 다음에 얘 뭡니까? 양수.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양수.
그러니까는 여기 양수와 여기 양수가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양수.
이렇게 되는 거지. 결론적으로 실수 전체 범위에서 얘네 둘이가 만약에 뭐 한다면? 곱해진다면 이 곱하기의 결과물인 g prime x는 그치, 양수, 음수, 음수, 양수의 부호 변화가 있다 없다?
양수.
없다 그 얘기예요. 포인트가 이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아, 여기 있는 fx라는 친구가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겠구나라는 얘기가 되겠지.
네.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마이너스 2하고 2에 대해서 대칭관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우리가 얼마인 거 알 수가 있겠어?
0.
X equal 0인 거 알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있는 함수를 선생님의 y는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여기 지나잖아. 그러니까는 x 마이너스 뭐야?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네.
이해되겠니?
네.
그 다음에 그럼 얘 이쪽 함수는 y는 자, 여기가 m이면 m이야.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
마이너스 m이 돼야 되겠지.
네.
어우, 실력들이 아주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2잖아. 어떻게 해야 돼? x 플러스 뭐가 돼? 이렇게 돼야 되겠지.
네.
즉, 여기 있는 이제 쉽게 말하면 0보다 작은 쪽에 대해서는 누가 이 친구를 가지고 우리가 식을 대입시켜 버리면 되는 거고, 0보다 큰 쪽에 대해서는 누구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식에 대입을 시키면 된다. 여기까지 정리가 될 수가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겠지.
근데 왜 이거를
우리에게 이제 어떤 거를 줬냐면 G2가 뭐래?
오.
오케이. 그래서 G2는 integral 0에서부터 어디까지?
2.
그럼 당연히 얘는 t제곱 마이너스 4 하시면 되고요. 이만큼 전체가 자, 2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2는 왼쪽 거야, 오른쪽 거야?
오른쪽.
오른쪽에서 내가 해야 되겠지? 즉, 이 함수 그래프가 그대로 뭐 하면 돼? 이거 동그라미 친 거 대신에 얘가 오면 된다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m x 마이너스 2 이거에 대한 자, t로 바꾸자.
DT. 네.
곱하기 뭘로?
DT.
그치? 이거라 얘기가 되는 거야.
와.
이 값이 바로 뭐가 된다는 얘기니? 그치?
5.
5가 된다는 얘기지. 그럼 우리는 여기서 누굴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m을 구할 수가 있어요.
M.
아시겠어요? 자, 구해볼게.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m은 밖으로 나가. M 나갔어.
나가.
integral 0부터 2까지. 자, 이거 한번 곱해보자. 어떻게 되니? t 몇 제곱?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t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8에 대해서 dt가 뭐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5.
그러면 이 친구는 자, m 하시고요. 자, 뭐 하자? 4분의 1 t 몇 제곱?
4제곱.
4제곱. 3분의 2 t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2t 제곱 플러스 뭐?
8T.
8t 하시고요. 빵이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5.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와우.
그러면 당연히 뭐 2 이렇게 쭉 대입하면 얼마 m이 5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계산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m이라는 친구는 바로 뭐가 되냐? 4분의 3이 됩니다.
와.
이건 단순한 계산이니까 그냥.
네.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이제 누구 구하라는 얘기냐면은 G0에서 뭐라고? G-4를 빼라고. G0, 나의 동생. 자, G0에서 G-4를 빼라고. 알겠어?
네.
그러면 G0은 뭐냐? 여기다가 뭐 집어넣는 거야? 0 넣는 거지. 그럼 당연히 얘는 뭐야?
0.
너 뭐야?
아, 뭐야.
지영이가 별로 의미가 없었네요. 자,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G-4를 구하고 이제 부호 바꿔주면 되겠지?
네.
일단은 G 뭐를 구하자? 마4를 구하자. 알겠습니까?
네.
그럼 G 마사는 여기다가 뭐 집어넣으면 된다고?
마사.
자, 그럼 integral 하시고요. 0부터 뭐가 되는 거야?
마사.
마사. 그 다음에 얘는 마찬가지로 t제곱 마이너스 4가 오면 되고요.
네.
이제 여기 얘 대신 누가 오는 거야? 얘 마사잖아.
네.
마사니까 누가?
왼쪽.
어찌 얘가 온다지. 오, 여기 잘하냐 오늘? 이렇게 되는 거야.
2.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m이니까 마이너스 뭐가 돼야 돼? m이 4분의 3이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곱하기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T 플러스 2.
T 플러스 2의 dt 이렇게 온다. 이거 계산하라 그 얘기야.
와.
계산 문제야 그냥.
어, 뭐야.
그러면 자, g 마이너스 4는 여기 있는 거 앞으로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4분의 뭐가 돼? 3 하시고요.
3.
여기 있는 거 일반적으로 너희들 바꾸려고 하는데 굳이 안 바꿔도 상관없어.
네.
왜 그러냐면 얘가 0이고 얘가 마사 있잖아.
네.
그럼 나는 그냥 어차피 0은 0이잖아.
네.
그러니까 마사만 집어넣어서 그냥 뭐 해버리면 돼? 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꼭 이거를 바꿔야 되는 거는 아니죠.
아니에요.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쌤 안 바꿀 거야. 이렇게 안 바꾸고, 자, 너 이제 나갔으니까 니네 계산하면 t 몇 제곱이 되니?
3.
세제곱 플러스 2t 뭐가 돼? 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8에 dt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네. 오케이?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 하시고요. 자, 이 끄시면 그대로 4분의 1t 4제곱 더하기 3분의 2t 세제곱 마이너스 2t제곱 마이너스 8t에 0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사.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야.
네.
알겠니?
네.
그러면은 이 친구를 쭉 계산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뭐가 나와?
16.
16이 나옵니다. 다 계산이니까.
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는 이제 얘를 구하는 거니까 0 빼기 마이너스 16이니까 플러스 16 해서 답이 뭐가 된다?
16.
16. 이렇게 하면 끝난다. 끝.